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이제 범띠 여러분들, 마지막으로 우리 범띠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10월, 11월, 12월을 2021년도 잘 마무리할지 사업, 금전, 또한 직장의 문제를 가지고 한번 리딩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여러분들 한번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세 벌의 카드를 뽑았습니다. 지금 잘 하고 계시는지 한번 볼게요. 우리 범띠 여러분들. 자, 범띠생들은 어떨까요? 네, 이렇게 제가 한번 귀를 넣어봤습니다. 자, 10월달 지금 다 돼가는데 어떻게 지금 하고 계실까요? 아, 네. 10월달 지금 여러분들이 좀 힘들게 힘들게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건강적인 문제라든가 내가 또한 누구한테 말하고 싶지 않고 그래서 힘들게 힘들게 지금 잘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직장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은 절대로 옮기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, 사업적인 것도 새롭게 시작하시는 거는 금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서 너무 일을 과다하게 하신다고 하면 내 몸이 좀 지칠 수 있으니까는 범띠 여러분들은 좀 마음을 추스리면서 좀 휴식을 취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대로 사업적인 면에서라든가 이런 거 그런대로 그냥 그동안 했던 것처럼 종종 잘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게 여러분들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 직장은 절대로 옮기지 마시고 그대로 계셔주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셨습니까? 그 다음에 11월 달은 어떨까요? 아, 네. 11월 달은 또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. 굉장히 갈등의 요지가 있습니다. 또한 금전적인 문제도 계속 한 가지를 하면서도 다른 걸 또 투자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때로는 내가 갑자기 욱해갖고 직장을 그만둔다거나 또 욱해갖고 투자를 한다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시는 건 그물이고요. 하지만 어디다 투자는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도 심사숙고하게 잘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먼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좋습니다. 그래서 심사숙고하게 먼 훗날을 위해서 당장 이익보다는 좀 몇 년 동안 투자를 해놓으면 괜찮은 곳에 투자를 해놓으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직장을 절대로 옮기시는 건 없습니다. 또한 그 직장의 문제라든가 이런 걸 옮기지 마시고 투자 쪽만 좀 잘 해주시면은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. 그 다음에 12월 달은 또 범띠 여러분들은 어떻게 갈까요?
네, 12월 달은 우리 범띠 여러분들 욕심을 좀 과하게 내지 마십시오. 안정세로 흘러가다가 너무 과하게 욕심내다가는 내가 또한 뺏길 수도 있고 건강을 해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범띠 여러분들 마무리할 때 12월 달에 너무 과한 욕심 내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 자리에서 가만히 계시면서 가시는 것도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업적인 거라든가 또한 내가 직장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어떤 옮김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 범띠 여러분들은 12월 달 마무리를 할 때 좀 심사숙고하게 잘 해주시기를 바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셨죠? 그래도 범띠 여러분들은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그런 보상 때문에 내 감정 기복이 상당히 심해질 수 있으니 이런 부분을 가지고 범띠 여러분들은 마음을 좀 추스리기 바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네, 이것으로서 범띠 여러분들 임인년 10월 11월 리딩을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